JTM.
안녕하세요. 주식투자자 JTM입니다. 1월 31일 시황과 대응 전략 시작할게요. 해외 시장은 다우 0.77% 하락을 했고요. 나스닥은 1.96% 하락을 했습니다. FOMC를 앞두고 경계감이 있었고요. 단기 급등에 따른 주가 수준에 대한 부담도 있었어요. 주요 기업들의 실적 발표가 계속되면서 주가의 변동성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국내 증시는 코스피는 1.04% 하락, 코스닥은 0.25% 상승을 했습니다. 수급적으로는 코스피에서 개인이 약 3천억을 매수했고요. 외국인은 약 4,700억 원을 매도했어요. 코스닥에서는 외국인이 약 1,000억 원을 매수를 했습니다. 삼성전자에서만 약 4,200억 원의 외국인 매도가 특징적이었고요. 섹터와 테마에서는 AI와 로봇 섹터의 상승이 오늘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정부의 비대면 진료 제도화 소식과 삼성전자의 원격 의료 서비스 뉴스로 원격 의료 관련 종목의 상승도 있었네요. 국민의힘 차기 당대표 기대감으로써 안철수 의원의 관련주가 정치 테마주로 상승한 부분도 있었고요. 상반기 메모리 가격의 하락세가 지속될 거란 전망과 삼성전자 실적 부진으로 반도체를 생산하는 대형 종목의 하락이 두드러졌습니다. 차트를 기준으로 대응 전략을 세워보겠습니다. 차트 기준의 대응은 흐름에 따라서 기준점이 계속 달라지기 때문에 기준점은 내일 2월 1일에 한정되고요. 시장과 섹터의 흐름, 종목의 재료나 공시는 배제하고 참고로 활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첫 번째 종목은 포스코엠텍입니다. 철강 포장 및 철강 원료 사업을 하고 있고요. 탄산 리튬 가격 상승으로 아르헨티나의 리튬 염호를 보유한 부분이 부각되면서 상승을 했습니다. 매출과 영업이익은 지속되고 있고 주가 수준은 높은 편입니다. 오늘 종가는 8,610원으로 끝났어요. 종목의 지지 라인은 8,450원으로 보여집니다. 8,450원을 이탈을 했을 때는 빠른 이익 실현 또는 손절에 대한 검토가 필요해 보이고요. 단기 저항은 9,250원이 될 것 같아요. 빠른 매매를 원할 때는 저항선에서 매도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단기로 접근할 수 있는 단기 매수가는 7,900원이 되고요. 강한 저항은 9,700원으로 해당 주가에서는 매매에 대한 생각을 깊이 있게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종목은 마인즈랩입니다. 국내 인공지능 챗봇 기업이고요. AI 플랫폼인 마음 AI의 챗GPT 연동된다라는 뉴스로 오늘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이 있었습니다. 매출과 영업이익은 정체되어 있는 상태, 회사는 적자 상태고요. 성장성만을 보고 조심스럽게 접근하는 것이 중요해 보입니다.
오늘은 27,000원으로 마감을 했고요. 종목의 지지라인은 23,000원이 될 것 같습니다. 23,000원을 이탈했을 때는 빠른 이익 실현이나 손절에 대한 판단을 추천드리고요. 단기 저항은 30,500원으로 보여집니다. 저항에서 더 가지고 갈지 매도를 할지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33,000원은 강력한 저항으로 판단됩니다. 종목에 모멘텀이 있을 때 목표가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해당 주가에서는 종목 매매에 대한 고민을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종목은 SBS콘텐츠허브입니다. 컨텐츠 기업이고요. 오늘 월트 디즈니와 10년 동안 프로그램 라이센스 계약 체결 공시로 급등이 있었습니다. 매출과 영업이익은 지속되고 있고 주가는 아직 적정해 보이네요. 매출 성장의 모멘텀이 종목의 접근에 주요한 변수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종가는 7,130원이었어요. 종목의 지지라인은 6,800원으로 보여지고요. 해당 주가를 이탈했을 때는 종목 정리를 검토해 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단기 저항은 8,000원으로 보입니다. 오늘 한번 터치를 했었고요. 8,000원에서는 저항이 있기 때문에 빠른 매매를 위해서 매도에 대한 생각도 좋은 전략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리스크를 줄이면서 접근해 볼 수 있는 단기 매수가는 6,200원으로 보여집니다. 8,800원은 강력한 저항이에요. 종목에 추가적인 모멘텀이 있을 때 볼 수 있는 주가가 될 것 같아요. 8,800원에서는 종목 매매에 대한 판단이 필요하고요. 네 번째 종목은 이노룰스예요. 인공지능 섹터 강세로 디지털 상품정보 관리 시스템 하고 있는 기술 기업으로 상승을 했습니다. 매출과 영업이익은 지속되고 있고 주가는 낮은 수준은 아닙니다. 오늘 시간 외에서 약 7% 상승을 했기 때문에 내일 시초가가 기대가 되는 종목이고요. 종가는 17,380원이었어요. 종목의 지지라인은 15,700원이 될 것 같고요. 이탈을 했을 때는 종목을 매도할지 조정을 견딜지 판단이 필요해 보입니다. 단기 저항은 18,800원입니다. 저항에서는 매도세가 강해질 수 있어요. 빠른 매매를 원할 때는 매도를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고요. 20,500원은 강력한 저항으로 터치 후 추가 상승보다는 조정의 확률이 조금 더 높습니다. 다섯 번째 종목은 소니드입니다. 자회사 로봇사업 추진 뉴스로 상승이 있었고요. 국내에서 배터리 재생산업 업무 협약했다라는 뉴스로 상승이 있었습니다. 오늘은 리튬 가격 상승의 테마적인 움직임으로 보여지는 흐름이었네요. 매출은 증가세이지만 영업이익은 적자 상태고요. 실제 매출로 이어지기 전까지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종가는 4,305원이었어요. 지지라인은 3,900원으로 보여지고요. 3,900원을 이탈했을 때는 빠른 이익 실현 또는 손절에 대한 판단이 필요해 보입니다.
단기 저항은 4,500원이 될 것 같아요. 빠른 매매를 원할 때는 4,500원 기억을 한번 해주시고요. 5,200원은 강력한 저항으로 해당 주가를 터치했을 때는 매매에 대한 생각을 해야 될 것 같네요. 마지막 여섯 번째 종목은 아이즈비전입니다. 알뜰폰 서비스를 주업으로 하고 있고요. 오늘 5G 28GHz 대역을 신규 사업자에게 독점 제공한다라는 정책 발표로 급등이 있었습니다. 매출과 영업이익은 지속되고 있고 주가는 적정한 상태고요. 추가적인 매출에 대한 모멘텀이 필요해 보이는 종목이네요. 오늘 종가는 3,500원이었어요. 종목의 지지라인은 3,100원으로 보여지고요. 이탈했을 때는 빠른 이익 실현 또는 손절에 대한 검토 필요해 보입니다. 단기 저항은 3,800원입니다. 오늘 한번 터치를 하고 왔었고요. 단기 매도세가 있을 것으로 보여져요. 빠른 매매를 추구하실 때는 매매에 대한 생각 한번 해주시고요. 4,200원은 강한 저항으로 해당 주가 수준까지 갔을 때는 매도에 대한 판단도 필요해 보입니다. 2월 1일을 준비하는 차트 기준의 매매 대응은 여기까지예요. 내일도 FOMC 회의를 앞두고 변동성이 큰 날이 될 것 같습니다. 확실한 매매 전략으로 수익 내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